오하, 오션수영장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타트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스타트 연습 방법부터 심화 과정까지 오늘 영상 안 보신 회원님들은 폭풍 배치기를 할 수 있으니 영상 꼭 챙겨봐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스타트를 두 가지로 나눠서 그랩 스타트와 크라우칭 스타트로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랩 스타트는 두 발을 모아서 뛰는 가장 일반적인 스타트 방법으로 멀리 뛰기는 좋으나 파울을 쉽게 할 수 있고, 크라우칭 스타트는 미국의 머피가 고안한 발주법으로 스탠스에 따라서 bunch, medium, elongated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이쁜 그랩 스타트를 만드는 훈련 순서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스타트를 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타트 중 자주 나오는 실수들을 보면 배치기, 앞으로 꼬꾸라지기, 미끄러지기 등등 다양한 실수들이 있습니다. 배치기는 무릎이 낮아져서 물에 먼저 닿거나 상체가 높아져서 준비해 놓은 각이 높게 바뀌는 경우에 물에 닿는 면적이 넓어져서 생기는 실수를 이야기합니다. 꼬꾸라지기는 준비해 놓은 각이 낮게 바뀌는 경우나 팔힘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회원님들이 주로 하는 실수입니다. 미끄러지기는 발을 제대로 걸지 않거나 또는 무게중심이 잘 이동되지 않고 발바닥 전체적인 면으로 점프를 뛰려고 할 때 생기는 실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점프는 뒤꿈치가 먼저 들어지면서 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다리가 접히거나 벌어지거나 머리를 들거나 등등 다양한 실수들이 있지만 오늘 훈련 방법을 토대로 실수들이 많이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스타트를 잘 뛰기 위해서는 벽을 밀고 나가는 연습을 충분히 해주고 난 뒤 스타트를 뛰어야 발끝이 쭉 펴진 상태로 스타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에 들어오려면 두려움이 없어져야 합니다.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앉아서 입수하는 방법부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데크에 앉아서 발바닥을 벽에 붙인 뒤 상체는 글라이딩 자세를 잡아주도록 합니다. 머리랑 팔을 정확히 고정시킨 후 허리를 숙여서 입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수 뒤에는 앞서 연습한 방법처럼 다리로 벽을 쭉 밀고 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음은 서서 입수를 해보겠습니다. 팔을 머리 위로 올려 글라이딩 자세를 잡은 뒤 허리를 뒤로 쭉 빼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허리를 앞으로 숙여버리면 유연성이 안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허리를 뒤로 쭉 빼준다는 느낌 잘 기억해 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시선은 발끝을 바라본 상태로 가슴을 펴서 그대로 무게중심을 앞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입수.
여기서 중요한 점, 수영은 항상 마무리를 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물에 뜨는 것보다는 일어나기를, 입수보다는 출수를 안정감 있게 해야 심리적으로 편안한 상태로 연습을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입수한 후에는 잘 출수할 수 있도록 상체를 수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쭉 보겠습니다. 무릎을 펴고 연습을 하다 보면 허벅지에서 마찰이 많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입수각이 잡혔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연습 시 입수하는 순간에 발끝을 쭉 펴서 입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금까지는 입수에 대해서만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스타트를 부드럽게 만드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쪼그려 앉은 상태에서 글라이딩 자세를 잡고 중심 이동을 통해서 입수를 해보도록 합니다. 개인적으로 스타트는 찰나의 순간이지만 중심 이동이 굉장히 중요한 작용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앉아서 연습을 하면 자연스럽게 중심 이동을 몸에 익힐 수가 있습니다. 중심 이동을 충분히 하였다면 중심이 앞으로 전달되는 순간 점프를 뛰어보도록 합니다. 중심이 앞으로 전달되어 뒤꿈치가 떨어지는 순간에 점프를 뛰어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시선은 발끝을 바라보는 점 잊으시면 안되겠죠? 연습을 하실 때에는 마음속으로 숫자를 부여해주면 일정한 연습을 하기에 도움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방금 느낌을 잘 살려서 일어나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입수하였던 자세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준비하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중심이 이동이 된 다음에 점프를 뛰어야 하기에 뒤꿈치가 떨어지는 순간에 점프를 할 수 있도록 잘 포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팔 동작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의 양쪽 새끼발가락 옆으로 손바닥을 지탱하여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둘의 팔을 올려 글라이딩 자세를 잡고 셋의 점프를 뛰어보도록 합니다. 오늘 가르쳐드린 방법의 연습을 순서대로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맛보기로 기본적인 자세들과 정말로 스타트가 부드러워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만 알려드렸지만 다음 시간에는 와, 이게 진짜 스타트구나 할 수 있는 스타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하나 약속할 것은 스타트는 담당 강사의 동의를 구한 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풍덩.